이번 보석쇼는 애난데일 프리미엄 매장에서 열리고 있으며 프리미엄 진주의 영롱한 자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평소 프리미엄 매장에서 볼 수 있었던 고가의 진주 제품들을 대거 가져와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펼쳐졌습니다.
이게 지금 아코야 최상위 제품을 저희가 이렇게 전시해서 놓은 거고요. 두 줄, 세 줄, 그 다음에 또 두 줄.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알지만 이게 강남 역삼동 우리 고백펄의 세팅이에요. 바로크 진주, 천연 진주를 이렇게 한국에서 세팅을 했는데 미국은 이런 세팅을 할 수가 없어요. 기술력이 없어서. 그래서 이거 다 이렇게 고객님 보시면 다 수제품이거든요. 이 진주알 틀에 맞춰서 이건 진짜 그 세공 경력이 사십 년 이상 된 사람이 할 수 있는 노하우가 있는 사람만이 제작하는 제품.
김경 사장은 고급 진주 제품들이 수만 달러대에 달하는 가격대에서 만 달러대로 파격 할인된 가격에 판매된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번 보석쇼에서는 금세공과 자석세공의 정밀한 기술이 결합된 남성용 팔찌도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며 고급스러움은 물론 진주 특유의 영롱함을 경험할 수 있는 드문 기회라고 자신있게 덧붙였습니다. 또한 성탄절 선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십분의 일 가격에 파격 할인으로 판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
어, 미끼모도 가시면요 거의 몇만 불 하는 제품이에요. 이런 거는요. 이 아코야 이 세 줄 있죠. 이런 거는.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한 만 이삼천 불 판매하는 거죠.
김경 사장은 이번 행사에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성탄절 선물을 준비하는 매력적인 기회가 될 것이라며 특히 남편은 사랑하는 아내에게 고가의 진주 제품을 선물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어 한 해에 수고한 자신에게도 특별한 선물을 할 수 있는 귀중한 위로의 기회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김경 사장은 올 연말부터 보석류 가운데 진주가 다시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도 상당 기간 진주는 여전히 큰 대세로 자리 잡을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. 이번 보석쇼를 통해 고가의 진주 제품들의 영롱한 아름다움과 고급스러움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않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